기본적으로 게임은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사실 뭐 프로게이머도 아니고
명실상부 넘버원 현재 스트리머 일 위이기 때문에
더 재밌게 즐겁게 하는 게 저희 팀의 좀 모토로, 당연히 근데 이기긴 이겨야겠죠.
게임을 정말 많이 하고 오래 하는 스트리머 분께서 더 잘하실 수 있을까, 아니면은
프로 아마추어의 차이인 거죠. 저는 프로로서 항상 이기는 게임, 항상 이겨야만 되는 그런 상황을 많이 좀 접해왔었고,
저는 개인적으로 풍월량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가장 최적화된 인물이 아닐까.
팀장이 됐기 때문에 좀 책임감을 가지고
같이 뭔가를 할 수 있게 돼서 더 기쁘고
열심히 해가지고 어, 홍진호님 팀을 좀 격파할 수 있는
풍월량! 풍월량! 어, 현타 왔어.
홍진호님도 정말 좋고,
주장님께서 또 무려 프로 게이머 출신 아니십니까?
그 선택에 대한 어, 아쉬움이나 후회는 절대 안 남도록.
저희 팀은 약간 승부욕에 좀 불타서,
물론 우리 주장은 홍진호 오빠지만 제가 옆에서 열심히 도우려고 합니다.
팀플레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전략을 짜고 또 어떻게 포지션을 나눠가지고 약간 좀 그런 화합적인 측면이 좀 중요하거든요.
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어, 질겜 유저가 아닌 열겜 유저가 <laughs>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하세요.
제 역할을 수행해내면은 다른 분들을 도와주는 약간 좀 그런 플레이를 되게,
제가 조금 실수하고 조금 못하더라도 약간 좀 커버가 될 수 있잖아요.
협동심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거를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예전에 팀, 팀 생활을 많이 해보면서
이게 팀 분위기가 좋아야 이게 또 단합이 잘 되고 단합이 잘 돼야 그 옆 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이렇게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완전히 질겜이라서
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팀 호흡으로 이게 어떻게 또 극복이 될 수도 있기도 하고,
풍월량님과 어, 제가 호흡이 제일 잘 맞지 않을까.
오신 분들, 시청자분들도 참여하는 게임이 있기 때문에
많이 즐기는 <laughs> 좌충우돌 막 이런 느낌의 팀이지 않을까.
게임은 또 같이 하면 또 재밌거든요. 재미없는 게임도 같이 하면 재밌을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재미있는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, 경험해보지 못한.
저도 약간 팀에서 그런 제갈량? <laughs>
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들 놀러오세요.
구글 플레이
구글 플레이
올스타 슈퍼매치
빨리 오세요.